콩 하게 되면 단백질 덩어리, 네, 또 당뇨 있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식품이 콩입니다. 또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많기 때문에 갱년기 우리 여성들에게도 좋고 유방암, 난소암, 전립선암 예방에도 좋아요. 왜? 암세포 성장을 촉진하는 효소 발현을 억제합니다. 특히 검은콩 그 껍질에 있는 안토시아닌은 정말 항산화 폭탄이잖아요. 면역력, 노화 방지, 혈관 건강, 눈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 좋은 건 아는데 나는 검은 콩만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요 저요 하실 텐데 일단 배가 부글거리고 배탈 설사나고 왜 방귀 끼다가 물똥 쌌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유가 뭐냐? 검은 콩에는 바로 이 트립신 inhibitor, 트립신 저해제가 들어있어. 이게 뭐야? 콩 단백질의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입니다. 이 콩이라고 하는 거는 나 스스로를 보호하는 다양한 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항영양소라고 할 수 있는 일종의 자연 독소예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트립신 저해제, 트립신 inhibitor입니다. 그러니까 트립신이라고 하는 소화효소를 억제해서 내 몸에서 단백질을 소화 흡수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단백질을 먹잖아요. 그러면 이 췌장에서는 소화효소 트립신을 분비하는데 콩에 들어있는 트립신 저해제가 소화효소 트립신의 기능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 췌장에서는 콩 단백질을 분해하려고 트립신을 더 많이 분비해야겠다. 췌장이 무리를 줘요. 세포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콩 단백질이 소화가 덜 된 채로 이렇게 대장으로 도착하잖아요. 그럼 불완전 발효가 일어나요. 가스 차고 냄새가 고약해져서 독한 방귀가 자꾸 나오는 거죠. 복부 팽만이 생길 수가 있고 염증성 장질환을 가지고 있다든지 장벽이 튼튼하지 못한 사람의 경우에는 이 면역 시스템 자체가 과민해지면서 장벽 염증이 유발될 수 있다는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아니 그럼 그래서 검은콩 먹지 말라고 먹으라고 드셔야죠. 콩이 얼마나 좋은 건데요. 이렇게 좋은 콩, 그래서 오늘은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는 이 검은콩을 안전하게 먹는 쉬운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검은콩을 삶아서 드십시오. 삶아? 네. 수분과 열을 가하는 조리법이죠. 콩을 삶잖아요. 그럼 트립신 저해제의 대부분은 아웃, 멍. 어떻게 삶아? 아주 충분히 삶아야 됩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트립신 저해제는 열을 가하면 성질이 바뀌어서 기능을 제대로 못해요. 국내 한 대학교 연구 결과에 보면 이 트립신 저해제는 80도 그리고 100도의 열에서 20, 30분 정도 가열했을 때 초반에 급격히 파괴되는 경향이 있다고 나와 있고, 100도씨에서 50분간 가열하잖아요. 그럼 트립신 저해제가 7.1%만 남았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콩은 100도에서 50분 정도 푹 익혀서 먹는 게 좋다는 거구나. 맞습니다. 적어도 100도씨에서 10분 정도만 가열해도 트립신 저해제의 80%가 불활성화돼요. 단백질 이용률이 최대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콩은 10분 이상 굽거나 삶게 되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푹 삶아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압력밥솥에 찌듯이 삶으세요. 물은 콩이 흡수할 정도로만 자작하게 넣으시면 됩니다. 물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요. 왜? 검은콩 껍질에 많은 안토시아닌, 이게 수용성이기 때문에 녹아버리거든요. 여름이다 그러면 쉴 수 있어요. 물 넣고 냉장실에 한 24시간 불려주십시오. 불린 검은콩은 압력밥솥에 놓고 딱 취사 버튼 눌러서 찌면 끝납니다. 쉽죠? 냄비에 삶는 건 어때? 그것도 좋습니다. 근데 냄비에 삶으면 부글부글부글 끓으면서 거품이 계속 올라오고 사포닌 거품 이거 계속 걷어줘야지 좀 번거롭기 때문에 저는 압력밥솥 찌는 거 추천해드리고 전기밥솥도 좋아요. 이렇게 삶은 콩은 그냥 간식처럼 콩 주워서 드셔도 되고, 심심하다 그럼 소금 살짝 뿌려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콩 갈아갖고 검은콩 두유 너무 맛있죠. 이미 채널 H에서 알려드렸어요. H 두유, H콩 검색하시면 만성염증을 없애고 항암 검은콩 두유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검은콩 안전하게 먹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소화효소를 억제하는 트립신 저해제를 줄이는 방법으로 어떻게 검은콩을 푹 삶아서 드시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100도에서 50분간, 나 시간 없다 그럼 최소 10분에서 30분 정도 가열하시면 좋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난 어딘가가 불편하고 쑤시고 아프다, 난 아침 저녁으로 몸이 붓는다, 특히 내 다리에서 쥐가 난다, 몸이 너무 무겁다, 살찐다, 만성염증이란 염증은 다 달고 산다, 검은콩 삶아서 꾸준하게 드셔보세요. 몸이 정말 가벼워졌다 느끼실 겁니다. 올바르게 먹어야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 현명하신 우리 프로 해밀레님들 많으십니다. 나는 검은콩 이렇게 먹었더니 어디가 좋아졌더라. 나는 검은콩을 이런 방법으로 먹는데 이건 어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 보시면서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이 공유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귀 끼다가 물똥 쌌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유가 뭐냐? 왜 웃어?
방귀 끼다 물똥 쌌다.
<laughs> 쌌구나! 아, 쌌구나! 방귀 끼다 물똥 쌌어! 막 그런 사람이 있나 해서.